자, 906번에 보면, 자, 한근이 이제 또 문자식이야. 그러면 어쨌거나 대입을 한다고 했었잖아. 그러면 어디에 저쪽 2차식에. 그럼 문자가 x가 10 빼기 3a가 되는 거야. 그리고 첫 번째 제곱이고, 그 다음에 10에다가 가로 10 빼기 3a 해줘야 돼. 이유는 분배 법칙이니까. 그래서 x 아닌 것들은 모두 가로 해주는 연습을 해주고, 더하기 a 제곱을 했어. 그러면 아까는 x가 있었는데 없어지고 a만 남지. 그럼 a에 대한 몇 차식? 2차 방정식이지. 그래서 뭘로 한다? 내림차순으로 정리할 거야. 가로 a제곱, 가로 a, 가로 a 해야지 여러 번 안 하고 한 번에 할 수 있거든. 그러면 이제 곱셈 공식을 잘 써야 돼. 내림차순. 마이너스 3a 제곱하면 숫자 마이너스 3 제곱하면 9 a 제곱 되고, 맞지? 그 다음에 여기도 a 제곱 있잖아. 1 a 제곱 있지. 합쳐서 10a 제곱이 돼. 그거. 그 다음에 여기서 곱셈 공식 앞에 거 뒤에 거 곱하면 마이너스 30인데 2ab니까 2배 해야겠지. 그래서 마이너스 몇? 60이 되고요. 그 다음에 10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30이 되지. 이해돼? 두 개 합쳐서 a가 돼야 돼. 그 상수는 10의 제곱 100이고 마이너스 또 100이지. 내가 왜 두 줄 했느냐? 헷갈리지 말라고. 그래야지 안 헷갈리지, 맞지? 그래서 내가 한 개 적고 헷갈리면 두 줄 적어보면 돼. 그럼 다시 정리하면 10 a제곱이고 마이너스 32a가 되고, 그 다음에 풀마 100이니까 0 되겠지. 는 0이라서 인수분해가 될 거야. 그래서 10 숫자 공약수 문자 a 한 번, 맞지? 인수 a 한 번 마이너스 3 한 번 해야지 성립하지. 등호가 는 0이니까 0 하고 3이겠지. A가 이렇게 여기까지 정리할게. A가 0 또는 3이야. 말 되죠? 아직 끝난 건 아니야. 여기까지 하고 나서 추가로 설명할게. 뭐 참고로 A는 지금 자연수란 말도 좋지. 그래서 0이 될 수 없고 3밖에 안 된다는 얘기야. 일단 두 개 나왔지만 문제에서 조건 한 개 더 줘. 됐나? 그래서 A가 자연수니까 0은 안 되고 3밖에 안 되겠죠. 여기 자연수, 수학은 단 주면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그 중에서 한 개만 찾으라는 거. 자, 그러면 A를 3을 대입을 할게, 여기. 여기 2차식에서 x제곱 3 넣으면 4x, 3 넣으면 9, 6, 3이야. 다시 9, 6 합치면 15, 빼면 10이고 다시 마이너스.
알지? 알지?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 되기를 1, 1, 얘가 6, 2에서 크로스 할 수 있죠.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해야지 마이너스 4가 되겠죠. 그래서 얘가 x 빼기 6, 1x 더하기 2가 되는 거야. 그럼 두 근이 몇이야? 아하, 6이고 마이너스 2지. 이렇게 하는 게 방법 한 개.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어떻게 해? 근계간, 근과 계수의 관계 있죠? 아, 갑자기 안 생각나는가 봐. 아, 일단 요거 해봐. 나중에 또 알려줄게. 일단 해서 인수분해 되니까 있고 인수분해 안 돼서 할 수 있다고. 아무튼. 일단 여기까지. 일단 두 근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12가 되겠죠? 일단 정리. 하고 나면 내가 아까 근계간, 근과 계수의 관계도 추가 설명해줄게.